이 새끼 병신인가?
쏘리.
Top은
사장!
해! 누가 뭐라 해도?
사장해! 사장해! 사장해!
얘 우리 빼는 거 봤다?
아니 근데 top이 어떻게 된 거야? 박 사장이 역으로 이길 줄은 몰랐네.
어, 내가 그렇게 안 잘한다니까? 애들이 어, 옛날에 지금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. 나 지금 리븐 말고 잘할 줄 아는 챔피언이 많이 없어.
얘들아. 이거는 정확하게 된 게 아닌 게 김민교가 요네를 했기 때문에 이건 정확한 밸런스가 아니야.
그게 무슨 말이야? 초비에게 피드백 받았는데. 네.
민교가 요네까지 했는데 지금 이렇게 비등비등하다가 우리가 졌다. 그러면 민교가 또 자기 잘하는 거 하는 순간 우리 완전 기울어진 운동장 되는 거야.
아니 근데 나도 한번 실수해서 좀 말린 거지. 반반은 갈 수 있어, 박 사장이랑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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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아니 아니 이 새끼야, 네가 정배인데.
아니 반반은 갈 수 있다니까.
나 탱탱 형이 저 정도일 줄은 몰랐다니까. 성태형보다 못한다니까. 진짜 그거 말이 안 돼, 그거 진짜로. 어? 어, 진짜로.
그거 이상호가 방송에서 틀지 바로 매장쇼 시작이야 진짜.
가볼까요?
방을 친추가 다 돼 있는 사람이 누가 있지?
아니 근데 존나 열받는 게, 아니 박 사장 꿀탱탱 밸런스 짠다니까 박준수 저 할게요 이지랄 하는 게 존나 어이가 없네 그냥.
판 끝나고 클태명이 할 말이 벌써 예상 간다. 아 형님 진짜 충격 먹을 수 있어요. 꿀탱탱이 옛날 꿀탱탱이 아니야 지금.
Bottom 좋은데.
나 mid 옆구리 한번
이거 얘네 미친 듯이 나오면 혹시 조심해.
음.
막 크랙 크랙 갱 올 수 있거든.
한번
조금 안 당하면 돼.
블루 아래 삼
어? 왔어.
아리 노플.
아,
어 존나 세네.
야 너 너 조심해라.
질 걸 그랬나?
Bottom은 상황 너무 좋고. Nice.
보답했어.
Bottom 죽여놨어요.
Nice.
Nice.
아,
온다.
이거 노틸 물어도 돼요? 가자 가자 가자.
온다. 온다. 노틸부터 일단.
노틸 그랩각만 안 주면 돼요? 노틸 그랩각만 와가줘요. 잡았거든요. 제가 먹을게요. 어?
아 미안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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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괜찮아 괜찮아.
마오가 먹어도 돼.
아 쏘리 쏘리.
이거 얘네 bottom 좀 답 없어서 노틸 계속 mid로 갈 거야. Mid 안 당해주면 돼.
음.
나 가고 있어 여기. 나 왔어. 나 왔어. 왔어. 왔어.
노플이야 노플이야.
후에 봐줘야겠는데?
뒤에 막으면서 때려보자.
반지게. 더 없나?
때려보자 계속. 때려보자.
Nice. 뺄 수 있나?
어 뺐어 뺐어 뺐어.
어,
어 미안.
말파텔 조심, 말파텔 조심.
괜찮아, 노플이야. 천천히 빼봐. 빼면서 해봐.
아니,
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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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빼면서 하면
이거까지 먹어도 되나? 나 이거 먹어볼게.
어.
말파 mid.
mid 일단
Mid 말파.
Mid, mid, mid.
아이고 억까다.
아이씨.
이거 bottom 가자 bottom 가자 bottom.
말파 궁 빠졌지?
점멸이랑 궁 둘 다 빠지.
빼 빼 빼 여기까지 여기까지.
말파도 갈란다.
볼게 볼게.
나 집 갔다 텔 봐줘.
아리 아리.
해봐. 빠지면서.
형 맞아줘요? 할만해 할만해.
노틸 노플.
해봐 해봐 해봐.
카이사 no spell.
해봐.
카이사 no spell 노궁. 노틸 노플. 아리 노궁. 이게 맞아? 카이사 no spell 노궁.
나 텔 탔어.
카이사 no spell 노궁 뒤에.
여기까지 다 해봐 안 되나? 삼 초.
가볼게 한번. 어.
나이스.
어 이거 봐줘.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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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바이 바이 좀 봐볼래?
가는 중 가는 중.
다다 다 빠졌어 다 빠졌어.
빨리 살아난다.
용까지 되니?
용까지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빨리 살아나서 애매하잖아.
나 방금 썼어.
이거 같이 그냥 다음 라인 미는 거 좀 봐줘.
오케이.
얘네 땅 부술 수도 있어.
아리 조심해.
그냥 여기 붙어줘 라인에.
나 오케이.
디테일 박았을.
아리가 지금 안 보여 자꾸. 아리 보인다.
저희 그냥 타워 칠게요.
어.
잡았어 다.
이거 bottom 봐줘 bottom 봐줘 bottom 봐줘.
아 이제 출발 여기서.
어.
잡아 잡아.
잡은 거 같아.
다 죽였어 내가. 나이스 수야.
와 고스트 뭐야?
아 여기 있는 것 같은데.
제리를 풀어.
Bottom 한다. Bottom bottom.
궁, 궁 안 쓰면 어, 궁 쓰면 잡자. 못 가져, 못 가져.
얘 잡아.
얘를 잡자.
텔 끊겼어?
어, 끊겼어.
어 텔은
끊김. 이러면 나쁘지 않다.
어.
이일교환에 이거 나크고 음. 미드 제리 밀고 있고 top도 밀어서 어.
밀 수 있잖아 이러면 뭐 딱히 큰 의미가 없는데?
때 좀 멀어 우리 팀. 우리 팀 위치가 제리 위치 봐. 어.
이거 나템 엄청 좋거든? 그냥 나만 안 죽게 해주면 돼.
야 멘트 받았어. 어 아리?
먼저 봐줄 것 같은데? 바이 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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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
아까 내 아까 내 나
김민교 범인이래.
아까 나랑 똑같이 죽었다 씨발.
아 top 가도 되지 이거 줄 것 같은데?
거의, 거의 정글에 있을 수 있어. 조심해야 돼.
아 카이사 모여서 카이사 모여서.
나 전령 있거든?
카이사 여긴 아이씨.
Top top이다. 야, 전령을 전령 필 테니까 bottom 고속도로 캐자 그럼.
아 카이사가 여기였는데. 아 쏘리. 바론 쪽이라 나 이제 bottom 갈게. Bottom 사이다.
바이 노플.
음.
어 미드 붙어주는 중.
나 그냥 공간 뿌리고 제리 지켜줄게.
아리 잡았다.
나이스.
이거 교전 바로 보자. 이거
봐봐 봐봐. 텔 타 텔 탔어 텔 탔어 텔 탔어. 봐봐.
그냥 궁교환만 할게 일단.
봐봐.
얘네도 빠지고.
끝까지 가도 될 듯. 끝까지 가도 될 듯.
어 이러면 잡았고.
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.
오케이 바로 쪽. 근데 강타 싸움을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나아.
예 치고 싸움 치고 싸움.
가, 여기 바이 여기 바이
Bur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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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rst
바이 여기, 바이 여기. 바이 빠지 바이 바이 빠지 바이 바이 빠짐 바이 빠짐.
어 바이 봐도 돼.
음 잡았어.
나 미드 갈게.
Mid mid mid.
미드 물자 물자. 이거 이거 크게 크게 가자 가자 가자.
개뛰는 야야야야.
미드 와줘 미드 와줘 미드 와줘. 수야 가봐. 나 안 죽거든?
카이사 카이사 카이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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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됐어. 이게 오는 거 말파 바로 볼게.
어 봐도 될 것 같아.
어, 때려도 돼.
말파 공 있다.
야, 봐도 돼. 끝까지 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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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 싸워 싸워.
말파 볼게 그냥 말파 볼게.
카밀 오고 있거든.
말파 노플.
내 희생했어.
말파 노플.
마나 없어요 저.
저
일단 평타가 때리.
여기 좀 봐주면 될 듯.
아, 스웨인 그냥 집 가. 집 가. 끝났어.
아리 노궁이야. 이야.
음.
아 궁 쓸 걸 그냥.
나이스.
어 볼까?
난 안 했으면
그만 좀 가. 그만 좀.
여기까지 여기까지.
용 먹자 용.
튀어나가 너.
나 가볼게.
지금 좋아 지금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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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 해봐 해봐.
해봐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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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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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뒷궁 딸피. 카이사 뒷궁 딸피. 더 들어가. 더 들어가. 이겼어 이겼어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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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들어가.
들어가. 얘 노티. 아 오케이 오케이.
죽여,
들어가. 내가 탱 내가 탱 내가 탱. 오케이.
죽여.
들어가. 오케이 됐어.
형이 형태 아닌데요? 아니.
<laughs> 오케이. 야 잠깐만. 오케이 잡았고. 아, 나올 수 있니?
네.
끝나나? 노티박. 아 카이사 카이사가 살았네.
이제 빼면서 해야 될 듯. 말파 나온다. 빼면서 해야 돼.
빼자 빼자 빼자.
그만하자.
lol 선생이 존냐 존냐 가니까 게임이 이렇게 달라진다고?
그러니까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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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지금.
아, 알았어 알았어.
불리해.
이거 뭐야?
형님 저 위캠프
지옥 언걸불 이거 뭐임? 야 지옥 언걸불 게임 끝날 때까지야?
어,
아 그냥 타임 빨리 게임이 아무거나 알아.
아니 아니.
뭐 자꾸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그냥 정비해도 되고 바론 쪽 가도 되니까 나 bottom 밀 거거든? 게임 끝낼 수도 있어 이거 불알 없어서.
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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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어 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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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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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이상호 모험 떠난다. 이상호 모험 다닌다. 카메라 계속 밀어봐. 우리 집 끊어볼게.
네.
우리는 계속.
우리 집 괜찮아?
괜찮아?
아 씨발
형 집 텔 찍어야 되겠다 이거. 사장이 형 텔 찍어라 집에. 어.
씨발 답이 없다. 아우 씨.
우리 형 괴롭혔어.
오케이 됐다. 끝났어. 어.
끝났어 끝났어.
됐다.
아 이거 bottom 하면 끝나는 거라 이거 그냥.
쓰렉!
쓰렉!
십스렉. 그 말파궁이랑 그 다 쓴 거 그건 존나 좀.
나는 안 올라가고 그냥 매장수 구경 좀 해야겠다.
나 매장수나 볼란다 그냥 안 올라가고.
진짜 이거밖에 안 돼요 여러분. 상훈님.
막판 안 돼요?
진짜로?
막판 안 해요 진짜로? 아 숙박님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 진짜로.
제 라인전 십구 분 동안 한 번의 스킵 없이 당신이 본다? 그러면 제가 해드릴게요.
여덟 배로 봐도 되나요 그러면?
예? 양심이 있다면 뚫린 입이라고 지금 예?
준수 그냥 존나 불쌍하게 나랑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뭐 밑에 뭐 그냥 다 터져 있어. 준수 씨 얼굴 좀 보러 가겠다. 준수 씨 괜찮아요?
그냥 바카라 하는 거야. 그냥 기대하고 그냥 아래 터지지 마시오. 제발 잘해주쇼. 바카라는 씨발 확률도 높지. 족같은 거. 어? 이거 오십 대 오십도 아니야 씨. 정글 넘으면은 bottom 봐야 되고 bottom 넘으면 미드 봐야 되고 족같아 그냥.
이거 top 보통 어디 봐요 여기서?
나는 계속 인베 가가지고 두 판 연속 못 봤어.
이거 가서 보이면 유체화 키고 풀 박아도 될 것 같은데? 얘 풀 없어서.
얘네들 인베 왔나? 인베 방어하고 있는 것 같은데?
내 와드 쓸게.
인베 방어하고 있나봐. 뭉쳐있나 봐.
어, 잠깐만.
어, 왔다.
갑시다 갑시다 갑시다. 저희가 이겨요 저희가 이겨요.
오케이.
저희 봐요.
돌아간다.
나 스킬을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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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나 이쪽으로 들어갈게.
이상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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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삼.
찍을게.
이상호 구삼.
루시안도 봐봐. 루시안도 봐봐.
아이 good.
얘네 안 돼?
애쉬 good! 애쉬 Good!
네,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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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이거 봐야 돼. 안 끝났어.
나 빠져 빠질게 빠질게.
아니,
마오 어디 시작인지 모르지.
마오 아래 시작이 위로 가고.
아래 지금 레드.
아래 삼캠하고 위에 가는 중. 어 와, bottom 왔다 bottom 왔다 이거. 너 노틸 때려봐 노틸 때려봐.
그래 막아줄게.
너 살아봐. 나 나 버려 버려 버려. 위 뒤로 가 뒤로 가. 풀 쓰면 빨리. 까비 까비.
해볼게.
음, 나 어차피 스킬 쿨.
아,
예, 스킬 쿨이.
마오 왔나?
아, 내 데미지 계산이 원래였네. 아예 마오에 마오는 그냥 빠졌었어.
해도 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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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이스.
나 왔긴 했거든? 어 가자. 응, 뒤로 한번 돌아봐. 라인 밀어줄게. 얘 플 있어?
풀 있어.
플 없는 거 같긴 한데? 어 있네.
있어.
아! 어 까비. 경미도 어딨어? 경미도 여기. 이제 이제 여기.
나 칼부 먹고 미드 루시안 깝치는 거 한번 다음 주.
나도 나도. 이거 노틸 많이 없어.
오케이. 미드 노틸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.
미드 봐봐 미드 봐봐 미드 봐봐.
아 까비.
맞았는데.
맞았는데? 나 봐도 될 것 같은데?
맞았는데.
나 가는 중.
나이스! 잘 맞췄다 수야. Good.
얘네 크랙하러 간다.
나이스.
미드.
돌아다니고.
어, 나 안, 안 당해줄게, 안 당해줄게, 안 당해줄게. 꺼져, 이 새끼들아.
바이게만 딸게.
빨리 밀게.
에이씨.
몰라, 어딘지 확실하게.
음, 나 프릴가?
여기 시야부터 하자. 이번에 안 당한다. 여기 와세요. 렌즈. 렌즈.
와 이게 안 닿아요? 아 너무 무조건 안
뛰려 한다. 보인다.
용 일 분.
어, 어 마오카이 top.
나이스, 잘 뺐다.
우리 용 보자 또.
나 이거 먹고 용 준비할게. 볼게. 나 때문에 이제 못할 거야.
미드 한번 많이 압박당해. 미드 한번 커버 좀.
어, 가는 중.
나이스.
좋은데.
음, 맛있다.
맛있는데.
이게 궁이 안 맞네. 나 솔라리 있어.
좀 애매한데 이거.
저희 싸움 이겨요. 그 그냥 아 다이브 말고 다이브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.
루시안 bottom moving 쳤어. 살짝
나 튀는 중.
루시안 bottom 빼야 돼 빼야 돼.
어, 나 튀는 중.
빼야 돼.
어디 루시안 어디쯤?
나 튀었거든?
여기 루시안 여기 루시안 여기. 나 텔 텔 텔 탔어 일단. 응.
걔네 다 노플. 어? 여기 루시안.
위에, 위에 조심, 위에.
아우 세다.
잡았고.
응.
어, 나 집 가졌다.
아 미안. 아 궁이 있네 우리 팀.
뭐야 이거 누구 탔다 이거. 잠깐만.
왔어.
나 미드에 텔 찍을게.
잘 끌었고 꼴짝이 누나. 형 죽으면 안 돼.
먼저 맞는 거야. 먼저 기다려.
돼.
뭐해?
거리는 조절해줘. 거리는.
뭐야 이거?
어.
근데 이건 뭐야?
개쓰레기인데 이건?
아이고.
누구 있다는 뭐야? 이상호 누구 있다 해서 죽는 거 뭐야? 나 미드 공각 볼 거거든 지금. 바로.
음.
지금도 출발했어. 간다.
미드 봐줘 미드 봐줘.
갈게 갈게.
걔 노, 노, 노 그거 거야. No spell일 거야.
야미.
야미.
카이사 묶어주면 나 top 타워 깰 수 있고 이번에.
용은 나 미드 가는 중.
이거 미드 봐줘야 돼. 미드 물렸다.
미드 가는 중. 가는 중. 여기.
노틸 노플. 오, 좋은데. 우리 top도
가는 중 가는 중이야.
아 잠깐만. 어.
얘가 날 못 잡아.
형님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?
어.
나 풀도 있어가지고 죽을 각이 없었는데.
여기 여기.
이거 잡으면 뭔가?
썰매지롱. 이거 나 루시안.
어 미드.
마법이 있을 거거든. 근데.
mid mid 자크 커버해줘야 될 듯?
오케이.
나 미드 커버 갈게. 바로 뛰어갈게.
형 이거 저 궁 맞춰볼 테니까 동화 좀.
좀만 기다려. 좀만 기다려. 좀만 기다려.
아.
동화 정도 뺄만.
<laughs> 막 풀 쓰고 막 귀엽다.
이거 카이사 보면 돼. 나 슬로우 돼요 슬로우 돼요.
나이스. 와, 형 센스. 이거까지 볼래요, 형?
어떡해 사장이 어떡해. 물린다. 태각 봐봐 이거 쌀만한데.
야 유차까지 힘 힘들. 나 지금 걸어가고 있긴 해. 일단.
아이고
걸어가고 있어. 안 되나 이거? 안 되겠지.
루시안 볼게.
네네네. 되면 해.
루시안 볼까?
되면 해. 카이사 카이사. 카이 잡았어.
다시.
어? 잠깐만.
나 마오카이 궁 썼어.
잘 싸워야 될 것 같긴 해. 진짜 끝났어.
잡았고. 그거 되나?
안 돼 이거.
응 돼.
안 되면 그냥 안 해도 돼.
가는 중 형. 나 가, 가는 중이야.
근데 멀어서 하지 말자.
아, 하지 말자.
아, 아 특패 궁이 없구나.
어 카이사 할래?
가볼까?
나 그냥 쪼이면서 살살 갈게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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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히, 괜히, 괜히 빨리면서 좆될 것 같은 느낌 좀 든다.
어 여기 온다.
이거. 빼자 빼자 빼자.
우리 형님 고립됐습니다.
어. 약간 어 아니다 bottom이다.
우리가 가면 안 되나?
우리가 해볼래?
우리가 바론을 가자.
아! 킹그 탈출 실패.
이거 용 바로 뛰어보죠. 얘네 먹고 있을 텐데.
응. 노틸이라 노틸 어 텔 타볼래?
이미 탔어. 나 탔어. 간다.
우리 갈게 우리 갈게.
아 씹혔어 씨발.
나 크게 있거든.
노틸 본다. 노틸 본다.
나 왔거든? 왔거든?
에 조심.
왔거든?
봐. 봐.
왔거든 일단.
봐, 얘 봐.
여기 여기. 아 오케이 밀렸고.
오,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.
아, 네. 나 젤리야 일단.
이거 앞에 크던
나 젤리야. 나 젤리야. 나 젤리 좀
안 되나?
카이사 볼까?
싶다. 아,
루시안 잡았고.
오케이.
이길만 하거든?
이기세 돌아.
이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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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만해. 오케이, 와우. 야,
나이스.
나한테 올라온다. 카, 카이사랑 루시안 다 미드로 왔었어 방금.
지금 카이사 정화 없는데? 볼까 삥!
카이사 bottom.
카이사 bottom이면 그냥 깨버려.
칠게.
끌렸다. 노틸띵! 노틸띵!
나 그냥 왔다 갔다만 할 거야. 나 안 죽어. 미드 깼다.
밀었어.
다시.
카이사 골카띵! 카이사 골카띵! 카이사 띵!
야.
띵!
안 된다 이건. 왜 죽였어?
나선 기분.
아니 정화도 없는데 밑에서 깔짝거리는 밑에 공 타고 죽여버렸어. 이기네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
아, 나이스 우리 팀.
우리 팀 나이스!
너무 좋았어요.
돈 목사보고 지렸다리!